바로 가시죠.
아, 먼저 하세요.
아, 친구의 답장으로 가시죠.
안 돼. <laughs> 나 힘들어.
갑시다.
아,
너무 슬프네요.
갈 수 있어요.
이거 마치 like 수련의 감성이잖아요.
왜냐면은 어, 촛불 하나 켜고.
나 캠프파이어 하는 줄 알았잖아. To 김맛박 From 배우 전민정.
오케이. 나는 김맛박이고 지는 배우 전민정이야.
김민지는 보아라. 너한테 손편지를 쓴 게 초등학생 이후로 없는 것 같다.
음.
아, 진짜.
그때 우리는 서로에게 지나치게 진심이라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해줬었던 것 같은데 그때 정성이 넘친 탓인지 십 년이 넘도록 편지 한 써, 한 장 안 써줬구나.
음. 네.
그만큼 진심을 전한 것도 오래되었다는 말이겠지. 늘 너의 존재가 내게는 당연했고 언제고 항상 내 옆에 있을 거란 생각이었어. 물론 지금도 그래. 그렇다고 네가 연인은 아니라 소중함을 모르는 건 아니란다. 되게 말하기 쑥스럽고 굳이 얼굴 붉어질 말을 하지 않는 사이라 표현하지 않았다. 근데 유튜브라는 게 이렇게 기회를 만들어주네.
<laughs> 그럼.
<laughs> 우리 중에 누구 하나 시집갈 때까지 전하지 않았을 것 같은 마음의 소리를. 점점점 별. 우연치 않게 다른 길을 걸을 것 같던 너와 내가 같은 업종의 일을 택했을 때부터 너는 나한테 큰 든든한 지원군이자 파트너야. 지금 하고 있는 이 행위도 네가 아니었음 못했겠지? <laughs>
행위라뇨. <laughs>
돌려 말했지만 고맙다고. 너로 인해 주어진 이천이십 년 한 해의 수많은 기회들이 스물여섯이란 나이에 헤매던 나를 잡아주었고 랄라브루스의 크리에이터라는 정체성을 갖게 해줬으며 승효를 비롯한 여러 사람들을 가족으로 만들어줬어. 이건 모두 너의 덕이야. 내가 잘한 건 너를 열세 살 때 만나 친구가 되었다는 거?
아이고.
<laughs> 늘 감사하게 생각해. 덕분에 올해 참 유난히도 붙어 다녔구나. 어른이 된 우리는 가끔 소름, 소름 돋을 정도로 성숙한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 서로의 앞날을 위해 현명한 조언을 해주기도 하지만 난 여전한 우리의 유치하고 말도 안 되는 대화들이 즐겁고 유년 시절을 회상하며 함께 추억을 들먹이며 지금의 나이를 한탄하는 우리가 더 좋다. 어떻게든 살아가겠지, 뭐든 하겠지라는 우리의 아몰라 마인드가 통하는 너라 좋고 <laughs> 라고 썼어요. 나랑 비슷하면서도 달라 배울 점이 있는 친구라 고마워. 내가 어른스러운 척 괜찮은 척해도 알아채고 들어주는 네가 든든하고 술 먹고 마음의 소리를 토해내도 들어줘서 힘이 된다. 내가 살아가며 쓸 인복의 육십삼 퍼센트 정도는 너에게 쓴 것 같구나. 시집가서 애 낳으면 친구시키고 그 애들이 커서 애 낳으면 손주끼리도 친구시키자. 남자 잘 만나자. 고맙고 사랑한다. 건강 조심해라 항상. 운전 조심, 미친놈 조심. 우리 인생 화이팅. 미래 네 작품이야 여주인공. 이러고 사인까지 했어요.
와, 십사 년. 절반 이상이네요.
음.
대단합니다. 어떤 기분일까? 이렇게 절반 인생을 같이.
우리가 둘 다 쓴 공통된 말이 있잖아. 너무 당연해서 뭔가 잘 모르는 느낌? 술 먹을 때나 야 우리 대단하다 이렇게 말하지 사실 평소에는 정말 생각하기가 쉽지 않지.
참 보기 좋습니다, 선생님. <laughs> 일단 술 좀 먹을까요? 근데 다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제, 제가 독보적인 것 같진 않아요.
아니야, 아직은 너가 독보적이어서.
댓글로 알려주세요.
너가 심해요.
어.
아, 너무 시원합니다.
아, 시원해졌구만. 자, 가시죠. 이제 좀 진정되셨나요?
아, 그럼요. 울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에, 에.
투! 민지공주, 공주! 이렇게 편지를 쓰려고 하니 많은 감정이 드네요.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저의 마음을 온전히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이 돼요. 어, 민지 덕분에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어요. 제가 너무 미숙한 것들이 많아 언니에게 상처를 주진 않았는지 실망스러운 모습들을 보이지 않았는지 되돌아보게 되네요. 항상 저의 부족함을 깨닫게 해주고 그 부족함마저 신뢰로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난 지 이 년이 되어가네요. 이 년이라는 시간이 어찌 보면 짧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전 직장에서도 직속 상사로서 큰 힘이 되어주셨고 지금도 언니로서 크리에이터로서 든든하고 믿음직한 언니라 정말 감사합니다. 힘든 시기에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신 만큼 저도 언니에게 힘이 될 수 있었으면 해요. 일 년 전 우리가 함께 할 때 했던 행복하게 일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약속을 잊지 않고 믿음에 보답할게요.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해서 그런지 성과에 집착했었고 <laughs> 열심히 살아야만 한다는 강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민지 민정 언니에게 부담이 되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아이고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열정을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언니로서 제가 행복할 수 있는 법에 대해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만 살 줄 알았지 행복하는 법에 대해서는 고민하고 생각한 시간이 부족했는데 언니들 덕분에 나를 살아가는 법에 대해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고 참말로. 부족한 점이 너무 많지만 같이 일하는 동료를 넘어 친구로 가족이 되어가는 것 같아 매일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서로로 인해 상처받고 실망하는 일이 있어도 결국 우리는 이겨내고 더욱 단단해질 것이란 믿음이 있어요. 항상 든든한 언니여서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일들이 현실이 되고 있어요. 언제나 초심 잃지 않고 아무런 걱정 없이 카메라 앞에서 뛰어놀아 주세요. 민지의 가장 매력적인 모습, 재밌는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게요. 크리에이터로서 그리고 작가로서 성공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그것을 저의 일 순위로 생각하며 일할게요. 덕분에 올 한해 너무 행복했고 꿈같은 이천이십 년이었어요. 앞으로도 든든한 언니, 저의 일 번 크리에이터로 그 자리에 있어주세요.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더 꿈같은 이천이십일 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헤이 밍끼, 스타가 될 준비가 되었나?
아, 이거 눈물이 나.
플레이의 아이유에게.
<laughs> 예상은 했지만 정말 많이 짜네요, 셋 다.
아, 아 저는 이렇게까지 짤 거라고 생각 못했거든요?
우리 한번 셋이 안을까요?
어.
네.
미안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항상 소중함을 잊지 말고 잘합시다.
파이팅.
파이팅! 자,
막내.
오늘, 오늘만큼은 막내였다, 그치?
내일 대게 먹으러 가자.
되게 맛있는 대게를 먹으려고.
여러분, 저희 셋이 짜는 모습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laughs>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 아.
네.